여러분들께서는 방금 꿈의 전람회의 꿈 스케치 마지막 그 발표하는 날을 꿈의 전람회라고 하거든요. 그날 그 마지막 발표 모습을 보셨습니다. 저희 와바 예배, 중고등부 청소년부 예배에서는 몇몇 지원자들이 이제 매년마다 이 꿈 스케치 과정을 하게 됩니다. 방금 보신 과정은 2기 졸업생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것에 열정을 가지고 있고 나만의 인생 테마, 그것을 저희는 라이프 워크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것을 위해서 어떻게 구체적인 인생을 꾸며나갈지 그것을 12주 동안 고민하고 나누는 시간들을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게 여러분의 한 달 전 모습인데 혹시 까먹으셨나요? 아직도 기억나시나요? 때로는 진지한 모습으로 또 아니면 점점 더 미궁으로 빠지는 모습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게 되니까 기특하고 애잔합니다. 또한 또 1년 전에도 그 꿈 스케치를 진행했는 사람들, 그 1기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는 고3이 2명이나 있습니다. 자, 그때 별칭으로 우리 이 선생님하고 자나자나 어디 갔죠? 자나자나. 그때 그 꿈 스케치, 그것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서도 아직까지 생명력을 갖고 살고 있습니까? 네. 여러 가지 꿈을 가지고 시행착오를 하고 저런 꿈 스케치를 엎었다 또 뒤엎었다 다시 세웠다가 하면서 치열하게 자신의 삶을 들여다볼 줄 아는 여러분들을 늘 응원합니다. 오늘은 아주 오래전에 자신만의 꿈 스케치를 했던 사람을 만나고 또 그 사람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 그것에 대해서 들어보려고 합니다. 그분의 인생 테마, 즉 라이프 워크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것이 그분의 테마였을지 모르겠습니다. 꿈 스케치 12주 과정을 좀 참고를 하자면 그분의 열정 키워드는 아마도 정진, 복음, 그리고 자유이지 않았을까? 또 그가 좋아하는 동사로는 나아가다, 가르치다, 지키다. 또 그가 좋아하는 명사로는 여행, 생명, 정의. 우리 중에 여행 되게 좋아하는 친구들도 많았는데 또 그분은 완벽주의 성향을 혹시 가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그가 자기만의 인생 테마를 정하고 뭔가를 이제 시작해 보려고 했을 때 그때의 상황은 사실 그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를 어떤 사람들은 변절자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반대편에서 넌 스파이가 아니더냐라고 오히려 그 사람의 어떤 지지해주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그는 외롭게 그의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거기서 머무르지 않고 그가 만나봐야 될 사람들을 만났던 거죠. 우리는 그때 무엇을 하냐면 꿈 스케치 기간에 자기가 좀 애매한 그 삶을 어떻게 나아갈 수 있을까 할 때 세 가지를 찾아갑니다. 첫 번째는 사람을 찾아갑니다. 두 번째는 교보문고, 우리 같이 교보문고를 방문했었는데요. 거기 가서 책을 찾아보면서 아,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무엇이 이렇게 출판이 되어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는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미 그 꿈을 이룬 사람들의 그 장소를 찾아가면서 아, 우리의 생각들을 구체적으로 만드는 일을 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그 사람 또한 그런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누구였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가서 그들에게 아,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셨는지에 대한 얘기를 쭉 듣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그 당시의 교보문고 어딘가를 들려서 유대 문헌과 그리스의 철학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구약의 성경에 대한 부분들을 샅샅이 정독을 했었을 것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그는 유대 땅과 땅 끝까지 이르는 그 모든 지역들을 방문하면서 교회에 있는 모든 소식들을 챙겨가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도 그는 가끔 저지를 당하고 옥에 갇히면서 아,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것이 맞는가? 과연 제대로 하고 있는가? 수만 번 그만두고 싶을 때도 많았지만 그에게는 가슴 신호등, 뭔가 초록불이 켜질 때의 그 신호등이 그를 절대로 멈추지 않게 했더라는 것입니다. 복음 전도의 사명은 그의 마음 가운데 초록색 불을 계속 켜도록 도전을 시켰습니다. 이쯤이면 이분이 누군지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 그렇죠? 누굽니까? 여기선 얘기해줘야 돼. <laughs> 누굽니까? 바울입니다. 맞습니다. 그분은 신약 성경에 많은 편지들을, 책들을 쓴 분입니다. 교회가 앞으로 어떤 일을 당할 것이고 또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너희들은 이렇게 해보아라 저렇게 해보아라 여러 가지를 가르쳐주는 입장에서 그는 많은 글들을 썼습니다. 그중 오늘 본문 빌립보서는 별칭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 별칭이 무엇이냐면 기쁨의 서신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바울은 이 서신을 썼을 때에 로마의 옥에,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기쁨의 서신을 쓴 것이죠. 그 책 안에서 제일 마지막 부분 4장의 오늘 내용을 함께 보길 원합니다. 마음의 준비가 되셨나요? 네. 중심을 드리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부터 3절까지 한번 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1절부터 3절까지 지훈이가 큰 소리로 한번 읽어줄까요? 시작!
그러므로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나의 동료이며 나의 면류관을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주님 안에 굳건히 서 계십시오. 나는 유오디아에게 권면하고 힘들게 되고 권면합니다. 주님 안에서 더 기뻐하기를 주십시오.
3절.
그렇습니다. 나의 진정한 형제여, 그대에게도 부탁합니다. 이 여인들을 도와주십시오. 이 여인들은 그들은 마지막에 나와 나의 동역자들과 더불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와 함께 애쓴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이름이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1절에서 3절을 함께 보면서 주님 안에 굳게 서는 것에 대해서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얼마 전 마라톤 중에서 어떤 외국인 선수가 마라톤 전에 좀 복통이 있었던 것 같아요. 혹시 기억나는 사진을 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는 뛰어가면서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상상이 되세요? 뛰어가는데 자기가 참을 수 없는 그 현상들이 이제 밑으로 이제 계속 흘러나오는 것이었죠. 뭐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었는데 그에게는 전 세계에 이렇게 생중계되는 그 자신의 어떤 그 안 좋은 모습보다도 더 중요한 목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라톤을 완주해야겠다. 그 승리의 기쁨을 얻어내야 되겠다. 내가 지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그 다짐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완주의 목표를 가지고 계십니까? 저는 1절의 바울의 말처럼 나의 면류관인 여러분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서 굳게 서서 여러분들의 완주를 응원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그의 형제로 삼고 있는 빌립보 사람들은 비록 복통 중에 있는 마라톤과 같이 쉽지 않은 삶을 살았습니다. 박해 가운데 있었고 여러 가지 분열의 조짐들이 있었어요. 외부에 박해가 있다면 정말 똘똘 뭉쳐도 쉽지 않았을 텐데 그들 가운데의 열심들이 그들을 분열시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쭉 얘기 나오는 것은 순두게라는 사람과 유오디아라는 사람을 언급하면서 그들 가운데 분열이 있지 않도록 한 마음을 품으라라고 바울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둘은 성경에서 정확히 어떤 사람인지 자세하게 나오고 있진 않지만 그는 3절에 미루어 본다면 복음을 전하는 일로 함께 애쓴 사람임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이 둘은 아무리 귀한 일을 하고 선한 일을 그 교회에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안에 트러블이 일어났고 먼 곳에 떨어진 감옥에 있는 바울에게도 큰 걱정, 근심이 되었습니다. 그 분열의 무게감을 바울이 모르지 않았을 것이에요. 왜냐? 바울 또한 가장 첫 번째 전도 여행을 떠났을 때 심하게 심하게 자기의 첫 동역자랑 싸우고 헤어졌던 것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계속 그것이 그의 삶 가운데서 짐으로 남았을 텐데 바울은 마지막 전도 여행 때쯤에 그때 싸움이 원인이 됐던 그 사람을 다시 끌어안고 함께 그와 같이 그 전도의 여행을 떠납니다. 그 모든 짐들이 풀렸을 때의 그 느낌, 이 사람과 화해했을 때의 그 모든 것들은 그 어떤 갖고도 빼앗을 수 없는 기쁨을 그에게 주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저 교회에 일을 하려고 모이는 것이 아닙니다. 미션 클리어 하려고 모이는 것이 아닙니다. 막힌 담을 허신 주님이 원하시는 그 소통을 위해서 우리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소통을 위해서 이 교회 안에 한 몸으로 있는 것이고, 우리와 우리의 이웃의 소통을 위해서 한 몸으로 이 교회에 함께 교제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는 전쟁에 참여하고 있는 군사와도 같습니다. 사실 군사 한 명 한 명의 의견들은 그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많이 중요하진 않아요. 그것보다 군사들이 취해야 할 행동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느 틈으로 들어올지 모르는 그 반대, 그 외부에 그 와해시키려고자 하는 그 모습에서 그것을 굳게 무장함으로써 지켜내는 것, 그것이 이 전쟁을 치르고 있는 군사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굳게 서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4절에서부터 또 다음을 함께 7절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자매분이 한번 하겠습니다. 고3이 된 우리 자나자나님이 한번 큰 소리로 4절부터 읽어주겠습니다. 시작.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의 간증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십시오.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아멘. 4절부터 7절까지는 기도와 감사로 모든 것을 주께 맡기는 내용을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바울은 믿는 자들은 항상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마땅히 이루어야 할 덕목으로 기쁨을 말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것은 현실을 도피해서 웃으면서 지내라고 하는 그냥 억압이 아닌 것입니다. 교회를 너무 일찍부터 다녔던 그 학생들은 아, 내가 늘 기뻐해야 되고 덮어놓고 착한 어린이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그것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바울이야말로, 이 말을 한 바울이야말로 지식층의 지식인이었고 현실을 뚜렷하게 분석할 줄 아는 사람이었고 예민함을 지녔던 사람입니다. 그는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어가면서 했던 말이 그냥 장난처럼은 하지 않았을 것이에요. 그는 그가 그 소유한 기쁨이 그날 그가 이때까지 지켜올 수 있는 삶을 돌아갈 수 있게끔 하는 원동력이 된 그 기쁨에 대해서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주머니 사정을 알게 되고 또 재능의 부족함을 인식하는 그 나이가 되면서 점점 점점 좌절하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그것은 걱정을 중단하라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너의 그 생각, 그 걱정을 중단하라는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그 기도는 우주 최강의 존재와 소통을 하는 것을 다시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너만의 그 생각을 내려놓고 존재, 그 큰 존재와 소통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가 내 인생에 관여하실 것이라는 것을 자세하게 믿어가는 그 시작점입니다. 염려의 종식을 이루고 그 자리에 기쁨으로 채워 넣는 것입니다.
여러분, 타 종교들은 자신을 비워내는 것을 말을 해요. 공을 말하고 그냥 그런 것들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그 안에서 자기가 비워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비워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로 다시 채워넣기까지 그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간사하여서 연약하여서 그 비워진 곳에 또다시 그 염려를 채워넣고 두려움을 채워넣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 전에 예수 그리스도로 그 평안으로 채워넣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알게 모르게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 모든 것에 영향을 받기 시작합니다. 나는 아직 돈을 벌어본 적이 없고, 아직 잘 세상에 대해서 몰라요. 사회, 자본주의 이런 거 잘 몰라요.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는 알게 모르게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이만큼 페이를 했는데 왜 저 사람이 이만큼 안 해주지? 저 사람은 나보다 훨씬 더 뭔가를 많이 했는데 왜 저 사람은 저거밖에 대우를 받지 못하지? 그런 의문들, 아니면 give and take가 제대로 오지 않았을 때 그 분노. 마치 미생에서 주인공 장그래를 바라봤던 장백기의 시선들입니다. 나는 엄청나게 고생해서 이만큼 이 좋은 대학 나와서 여기까지 이 사회에 들어왔는데 저 녀석은 어떻게 낙하산을 타고 지금 이렇게 나와 같은 자리에 있을 수가 있는가? 여러분, 같은 좋은 대학이지만 누구는 캠퍼스 출신이다, 누구는 그냥 본교 출신이다. 그걸 굳이 또 나눠가면서 우리는 서로를 차별하려고 하고 나눠보려고 합니다. 상대를 상대 있는 그대로 존중하지 않고 인정해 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세상의 흐름 가운데 우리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생각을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그 안에서 또 염려를 가져오고 비교와 불평을 가져오고 그것은 또다시 자기가 그렇게 되지 못하는 염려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안에 그 불안함보다 감사를 채워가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헤아림을 넘는 하나님의 평화로 우리의 비워진 부분을 채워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모든 염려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황이, 여러분들이 지금 갖고 있는 어떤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상황이 해결이 된다 할지라도 또 다른 미션이 주어지고 그때 우리는 또 다른 스트레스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레이스를 할 때에 우리는 계속해서 무엇을 채우느냐, 그것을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1년 동안 열심히 회사를 다니면서 번 돈으로 바로 외국으로 나가서 그 돈을 막 쓰면서 이제 살았었어요. 뭐 외국에서도 일하다가 다시 돈이 떨어질 때쯤 되면 또 다시 한국에 와서 또 그냥 일하기 시작하고 또 돈이 모아진다 모아진다 그러면 이번엔 어디 가서 무엇을 배우면서 어떻게 살아야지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좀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그 자유로운 삶은 굉장히 좋은데 다시 돌아왔을 때는 전 언제나 사회 초년생 연봉을 받는 거예요. 왜냐면 경력직이 아니니까 매번 이렇게 경력 단절이 되니까 그 돈이 그렇게 저한테는 막 넉넉하게 있진 않았습니다. 저는 그때 그 삶을 굉장히 사랑했어요. 근데 하지만 30대가 된 지금 저는 얘기가 조금 다릅니다. 뭐 물론 후회하는 것은 아니지만 성장이라는 것은 홀로 하는 레이스를 즐겨야 된다는 것임을 알게 되었어요. 저는 알게 모르게 나중에 뭐 한국에 돌아가면 뭐 가족들도 있고 비빌 언덕도 있으니까 그쪽에 한번 하다가 또 그것이 아니면 바로 그만두고 또 외국 가가지고 또 즐기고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거죠. 아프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희미해 보이는 그 기쁨을 부여잡고 내가 이것을 견뎌내야겠다. 이 홀로 하는 레이스를 끝까지 한번 가봐야 되겠다라고 이 30대에 되어서 다짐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퇴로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하나 결정한 것이 있다면 그것으로 나아갈 때 퇴로는 없습니다. 잠수를 타는 것, 그건 아직 어린아이의 모습이에요. 성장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마치 런닝머신을 뛰듯이 우리는 그냥 잠깐 쉬었다 가야지 멈춰 있다면 그것은 멈춤이 아니라 다시 뒤로 돌아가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는 꾸준히 최선을 다해서 성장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바로 그 순간부터 퇴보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치열하게 멈추지 않고 기쁨을 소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평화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8절에서 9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제일 앞에 있는 민찬이가 한번 큰 소리로 읽어주겠습니다. 8절 시작.
마지막으로 형제 자매 여러분, 무엇이든지 신대한 것과 무엇이든지 고마운 것과 무엇이든지 옳은 것과 무엇이든 순결한 것과 무엇이든 사랑스러운 것과 무엇이든지 용맹한 것과 또 동기되고 칭찬할 만한 것이면 이 모든 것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나에게서 배운 것과 받은 것과.
모든 것을 실천하십시오. 그리하면 평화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8, 9절을 보면서 우리가 실천함으로써 평화를 이루어가는 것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빌립보 교인들이 생각하는 그 생각하는 근육을 갖기를 원했습니다. 8절에서 말하는 참된 것, 경건한 것, 옳은 것, 순결한 것, 사랑스러운 것, 명예로운 것, 덕이 되고 칭찬할 만한 것을 하라고 생각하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덕목들은 사실 교회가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되는 일반적이고 보편적으로 좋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이해되는 덕목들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교회에 있는 사람부터 차례대로 그것을 해결해 나갈 때에, 그것을 지켜 나갈 때에 세상 가운데 있는 사람도 이해될 수 있는 언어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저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살길래 저렇게 웃으면서 살 수 있을까? 그냥 자기 마음대로 그냥 기쁘고 기쁜 척하는 것은 아닐까? 아닙니다. 세상의 언어로 표현해 줄 수 있는 이것들이, 이 덕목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꿈 스케치를 진행한 학생들은 알겠지만 즐거운 꿈을 꾸다가도 막상 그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저 이거 하고 싶은데, 저 뭐 심리학자 되고 싶고, 저 뭐 천체 관측하면서 여러 가지 그 우주의 모든 것들을 바라보고 싶습니다. 하지만 저는 문과예요. 이렇게 얘기할 때 여러분들은 어떤 큰 벽에 부딪히게 되십니까? 그때 그냥 의욕을 잃고 가만히 서 계십니까? 하지만 우리는 그때마다 다시 책을 펼쳐보고 또 그 길을 먼저 나아간 모델을 만나보고 또 그것을 이룬 장소를 찾아가면서 부단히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시는 신호가 무엇인가, 또 나를 나되게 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가 어떻게 성장하기를 원하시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쁨은 현실에 기반을 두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반은 늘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가변적인 것이에요. 하지만 기쁨은 누구도 빼앗기지 않는 안전한 곳에서부터 세워놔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인생을 간섭하시는 주님을 믿는 것으로 가장 안전한 반석이 되는 것입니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2000년 전쯤에 꿈 스케치를 처절하고 치열하고 열심히 했던 바울의 그 글을 통하여 우리는 이번 주 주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가 그만을 위해서 살았다면 사실 2000년이 지난 지금 우리가 굳이 또 그 책을 보진 않았을 것이에요. 하지만 그가 주님께서부터 주시는 그것을 붙잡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나아갔기에 오늘 우리에게도 영향력을 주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가다가 되게 잘 됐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당신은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었습니까? 그 비결을 가르쳐 주시죠. 근데 우리가 그때 최선을 다하지 않고 그냥 어떤 누가 그냥 로또 했어요. 로또에서 돈 맞아서 그걸로 그냥 다 채워 넣었어요. 아니면 그냥 누가 잔머리 굴려가지고 비리를 저질러서 그 자리까지 왔어요 하면 그게 2000년 후에도 영향력이 있을까요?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만 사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선한 영향력을 주기까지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앞이 보이지 않지만 처절하게 그 인생 테마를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 바울처럼 노력한다면 어느 순간 여러분도 여러분들의 후손과 이웃과 친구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을 것이라 굳게 응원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그 길을 나아가면서 서로가 서로한테 가장 큰 힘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